현재, 현재. 응, 늑대?
스킨 맨 밑에 거.
고독한 늑대?
아니, 오카미 살건데.
이거 하면 그 말도 바뀌었는데. 궁 쓰는 말로 바뀌었는데.
무, 무기 봐봐. 아니, 오카미 이거 무, 무기 봐봐.
알아.
나가, 나와, 나와. 그니까 나에게 자리를 내주고 가.
잠깐만, 나 갖다 줄게.
짱구는
잠깐만. 이거 안 하고 있었다.
아, 진짜 아니네.
짜, 반짝반짝.
오. 아니면 바스티온 살까?
어어, 이것도 안 했네.
뭐? 아, 진짜 그렇네.
손오공이.
바스티온이 어딨니? 바스티온 스킨이나 살까? 바스티온 하나도 없는데.
아, 잠깐만.
자연의 치. 이거 벌써 잖아.
뭐야.
오, 멋지다.
자, 어.
비둘기 있어.
잠깐만, 나 갖다 놓게.
나는 인기 만점. 천박시절 돌아서는 뜨뜨뜨뜨뜨뜨 하루. 짱구는 존재라는 짱구는 대단하네. 뜨뜨뜨뜨뜨. 검댕 새벽.
노래 좀 그만 불러.
우리 형은 돌아서면 우리 형은 뜨뜨뜨뜨뜨. 우리 형의 하루. 우리 형은 동생하네. 우리 형은 똑똑하지 않다. 나는야 인기 만점. 한박자도 돌아서서 써냐타 라 지냐타 이프리타. 이거하고 지냐타가 멋지다. 너는 천재라니 너는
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
미식 없니?
응.
명예에는 왕이 따른다.
한조에?
응.
음, 더 빠르게 가. 바스티온 자리인데 여기. 자꾸시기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저기서 올 게 뻔하지. 난 좀 자리를 잡아야지. 그
게임할 때 노래 안 불러?
집중해야지.
두명 다 잘 이기나?
축구 삼십 점! 오, 잘했다. 삼십 점, 구십 점, 육십 점, 십 점!
어, 그 찍고 있는 줄 알아?
삼, 이,
우리 하면서 잘 될지도 몰라. 빨리 노래 불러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한조 두 명이지. 한조 두 명이지.
계속 정진하라.
어. 오, 들켰어.
이 킬로, 이 킬로 상대 바닥 밑에다 쓰라니까. 저도 못 죽였네.
J, 아, 아니구나. 이름이 제이유엔이 들어간 것 같았어. J, J I H U N.
음.
신유 옛날 스킨이다.
찬우도
별일 아니었어.
맞아, 별일 아니어서 신경 쓰지 마. 점프해서 더 빨리 가야지. 오, 떨어지다니. 음, 헤드샷, 헤드샷, 하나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음,
아, 내 건데.
아이고, 그거. 그래서 죽이면 돼, 그래서.
우와! 윈선이다!
오, 뭐야.
어, 나 죽었어. 제가 겐지가 때렸어. 쟤 어렸을 때 헤드샷 시킬걸. 쟤 분명 딱 죽였어.
아, 내 실수를 만회하겠다.
그냥 막 쐈는데 죽은 것 같아.
한 주에 빨리 와.
영이여, 적들을 삼켜라.
뭐야?
위로 쐈어, 살짝.
왜 일로 쏴?
이제 사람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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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겠지.
거점을
어? 어, 어 뭐야? 니가 어, 잠깐만.
와가 테큐 쿠라이.
아니, 사람한테 쏘면 어떡해!
두 명 죽였어. 아니, 잘못 쐈어.
와가 테큐 쿠라이.
저 사람 깜짝 놀라서 모르고 그걸 쓰게 됐어.
항복은
대량난감. 죽어?
빨리 하자.
빨리 쳐.
어제 두 판인데? 브라보.
이거 뭐래? 빨리 치라고.
메리사, 오예.
야, 그거 쓰라고. 이키, 이키 하면 저 죽을, 죽을 수, 죽을 때도 있어.
이거 계속 얘가 죽인 걸로 나오지?
조금 잘라져 있으면, 잘라져 있으면.
꽐라 돼 있어. 피가 꽐라 돼 있어?
아니, 잘라져 있으면.
그래서 지금 하나 싸볼까?
궁극기 충전 중이다.
이렇게 말고 Z를 하면 Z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높은 데 살짝 이쪽을 노리고 위로 살짝 이쪽으로.
지금 저기 있겠어요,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이다!
아니, 거기다 못해. 거기다 쏠라해. 거기서 뭐 하려고. 부셔도 니가, 니가 킬, 킬 생기지 않아.
다 거절로 나온다. 예.
저기다가 한번 그거 싸보면 되잖아.
싫어, 잘로 쏠 거야.
징표를 남겼다.
저기 있다. 딱 봐도 이미 정착 되겠지? 그걸 노린다. 이쪽에서?
뭐야?
류요, 와가 테큐 쿠라이!
잠깐만, 일로 쓰면 안 돼! 오, 다행이다. 잘 썼어.
이!
이 사람한테 준 거 아니야.
이거 사람들 위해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살아 있었어.
이 사람 주면 안 돼!
명예를 되찾겠다.
신다쳐. 너 못해서.
형보다 잘하네.
집중해서 못해요.
저기다. 이쪽, 이쪽. 솔저도 살짝 이쪽 좀 위로 쓰면 되겠다.
잘 대파하실까요, 근데? 어, 베이스 같은데? 그 밑에 있을 것 같은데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또 한번 우리 상당히 정말 있었지만 사라지고 있어, 바로.
저 우리 팀이야. 봐라.
어, 여기요.
오씨!
무고한 이를 지키겠습니다.
저격수 발견.
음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여긴 위도우메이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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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아, 그러지. 목표를 포착했다. 안녕하신가. 궁극기 충전 중이다.
우와!
칼 라이스.
괜찮아, 다시 태어나니까. 원, 투, 쓰리,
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.
루시우에 루시우.
응? 루시아라고? 어, 깜짝아. 뭐야, 어딨어, 어딨어? 으이! 야, 앞이구나.
이 지원하는 거
징표를 남겼다.
이쪽은 할 수 있지.
뭔 소리야, 지원이가 제가 타는데?
잘 못하잖아.
잘해, 형보다. 할리우드다, 아, 아.
뭐?
헤미준, 케이준, 헤이준!
네.
나도 그거 좀 주자. 어, 뭐야? 루시가 왜 투명이야?
응? 조용히 해야지. 소리소리 나오지.
방방방방.